네, 이번 시간에는 경상남도 거제시 일원면 지세포리에 있는 거제 코아루파크 드림 아파트 108동 2층 경매 물건에 대해서 권리 분석하고 입찰가를 산정해 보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84.907제곱미터이고 실평수는 25.68평입니다. 현재 41%가 유찰돼서 1억 772만 5천원입니다. 5차 입찰기일은 2024년 8월 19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24층 중에 2층이고 사용승인은 2018년 11월 1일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임차인이 있는 상태고 전입일자는 2022년 1월 28일입니다. 확정 1차 배당 요구가 정확하게 잘 되어 있고 보증금도 1억 1,600만 원입니다. 대항력이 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고 임차권 등기를 한 상태입니다. 자, 아래에 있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임차인의 승계인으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이 2명 있는 것이 아니고 임차인이 승계인이 바로 주택도시보증공사라는 거, 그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은 2022년 1월 4일에 소유권 이전이 됐고 거래금액은 2억 7,790만 원입니다. 그리고 동일 날짜 2022년 1월 4일 MCI 대부로부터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고 채권 최고액은 1억 5,730만 원입니다. 말소 기준 등기로서 소멸되겠습니다. 특별하게 권리를 인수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된다든지 그런 권리가 없는 물건이고 편안하게 입찰가를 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 보증금이 1억 1,600만 원 있지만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임차인의 보증금은 지금 전혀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예상배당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상배당표를 살펴봐도 역시 근저당 부분도 인수되는 게 없고 임차인의 보증금도 우리가 인수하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임차인 보증금도 임차인에게는 안타깝지만은 보증금을 전혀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살펴보면은 입찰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가 총 세대수입니다. 1000세대에는 못 미치고 767세대로서 그렇게 나쁜 적은 세대수는 아니고 중간 정도의 세대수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7층 아파트고 하나의 단점은 난방연료가 도시가스가 아니고 LPG라는 게 좀 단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통해서 입찰가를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면적이 84.907입니다.
84.907, 자, 이 면적입니다. 보면은 2024년도에 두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16층 그리고 14층. 16층은 4월 달에 1억 9천이고 14층은 5월 달에 1억 7천5백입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거래된 다른 평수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평수에도 84 면적으로 봐서 5월 달에 1억 7천, 4층이 5월 달에 1억 6천. 그 아래쪽으로 보면은 2023년도는 한 2억 5천, 또 5층이 2억 5천, 그리고 12층이 2억, 뭐 이렇게 또 11층이 2023년 7월달 11층이 2억 4천, 이렇게 다 2억대 이상입니다. 근데 2024년도로 와서 보면은 5월 달에는 8층이 2억 7천 8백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5월 달에 4월 달이네요. 4월 달에 있었고 또 4월 달 16층은 또 1억 9천입니다. 그리고 5월 달에 4층이 1억 6천, 또 그 다음에 5월 달에 14층이 1억 7천. 지금 8층인데, 지금 우리는 지금 8월 달인데 5월달 기준에 4층이 1억 6천이니까 우리는 한 뭐 이 정도 기준에 실거래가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층수가 4층이 아니고 완전 저층인 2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실거래가를 한 1억 5천으로 그냥 잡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1억 5천으로 보고 입찰가를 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우리는 이 물건의 실거래가를 1억 5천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1억 5천에서 자기가 수익을 얼마나 차감시키냐에 따라서 입찰가가 정해지겠습니다. 3천만 원을 하면은 1억 2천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실제 대항력 임차인이 있지만 임차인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그 뭐 부담스럽고 또 특별한 권리를 인수해야 되는 그런 물건이 아니고 편안하게 입찰을 해도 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대수도 767세대, 그리고 LPG란 거, 단점이 LPG 난방연료로 쓴다는 거, 그리고 층수가 2층이란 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은 거래가 많이 없기 때문에 저가에 낙찰받아서 1년 정도 보유를 해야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매매를 원하시는 분은 최대한 저가로 입찰가를 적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2층이라는 점을 봐서 실제 우리는 실거래가를 1억 5천을 잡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자기 수익을 2천을 빼면은 1억 3천을 적어야 되고 3천을 생각하면은 1억 2천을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물건에서 일단 2,500 정도 수익을 생각하고 1억 2,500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입찰가를 1억 2,500으로 적겠습니다. 그럼 입찰가를 한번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찰 준비하는 서류부터 한번 차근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입찰 준비 서류는 이거 보면은 자, 매수 신청 보증금이 필요한데 최저 매각 대금의 10%입니다. 최저 매각 대금이 10%라는 것은 우리가 입찰하고 싶은 1억 2,500의 10%가 아니고 여기에 2024년 8월 19일 최저 매각 대금 1억 772만 5천원의 10%입니다. 왼쪽에 보면은 10%가 1,077만 2,500원입니다. 이 금액과 동일하게 적든지 이 이상으로 적으면 됩니다. 근데 이 이하로 적으면은 입찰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1,080만 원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신청 보증금이 준비되면은 개인이 직접 입찰하게 되면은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서 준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장은 막도장이나 인감도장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찰기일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입찰기일표가 있으면은 입찰기일 작성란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컴퓨터에서는 적혀 있지만은, 자, 뭘 보고 적냐면은 여기 보면은 2024 5차 입찰기일이 2024년 8월 19일 이 날짜를 적는 것입니다. 이 날짜를 여기에 입찰기일에 적게 되는 것이죠. 2024년 8월 19일. 그리고 왼쪽에 보면 사건 번호가 녹아 있는데 이 사건 번호도 저 컴퓨터 상에 적혀 있지만은 자기가 적어야 됩니다. 이 사건 번호는 여기 녹아 있는 2023 타경 4822 이 사건 번호를 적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2023 타경 4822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사건 번호입니다. 그리고 물건 번호는 조금 전에 본 사건 번호에서 2023 타경 4822 이 다음에 가로 열고 아라비아 숫자 1, 2, 3, 4가 녹아 있어야 3번이 녹아 있으면 물건번호 3, 5번이 녹아 있으면 물건번호 5, 7이 녹아 있으면 물건번호 7이 되는데 이 번호는 없다는 것은 단독 물건이라는 것입니다. 단독 물건은 아예 물건번호를 적지 않아도 되고 아니면은 1을 적으면 됩니다. 여기에 물건번호를 여기 보면은 물건번호 1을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찰장 란에는 본인이 직접 입찰하면은 본인 이름을 적고, 그리고 여기 전화번호는 자기 휴대폰 번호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민등록번호 적는 란이 있는데 여기는 컴퓨터상에는 못 적게 되어 있지만은 자기가 직접 입찰할 때 경매법정에 가서는 자기 주민등록번호를 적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소가 중요합니다. 주소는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주소지하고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일치할 때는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를 적으면 됩니다. 반드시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를 적어야지 주민등록상의 주소지하고 거주하는 주소지가 틀리다 해서 거주하고 있는 주소지를 적으면 안 됩니다. 그 입찰 무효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주민등록상의 주소지를 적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보증금액과 입찰 가격이 있습니다. 보증금액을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적기로 한 것은 2024년 8월 19일 최저 매각 대금인 1억 772만 5천원의 10%를 적어야 됩니다. 그 왼쪽에 보면은 이 10%가 1,077만 2,500원 되어 있습니다. 이 금액과 동일하게 적든지 이 이상 적으면 됩니다. 이하로 적으면 입찰 무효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1,080만 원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008, 1000, 그 다음에 0, 80만 원. 나머지는 아래위 숫자 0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080만 원이 입찰 보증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입찰 가격을 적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이렇게 녹아 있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산정한 입찰가는 이 물건의 실거래가는 우리는 1억 5천을 받고 자기 수익을, 예상 수익을 빼면은 2,500을 빼서 입찰가를 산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찰가는 1억 2,500만 원입니다. 그래서 1억 2,500만 원, 여기서 억, 1억 2,500만 원, 나머지는 아래의 숫자 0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입찰 가격을 1억 2,500만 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앞 수표는 우리는 현금으로 하는 것보다 자기앞 수표로 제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찰자는 본인 이름을 적고 여기 도장을 찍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본인이 가면은 주민등록란에 자기 입찰자의 주민등록번호를 반드시 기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경매법정에서 신분 확인을 하기 때문에 주민등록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입찰 가격을 잘못 기재했을 때는 반드시 수정을 요할 때, 이때는 새 길 입찰표를 가져와서 다시 작성하셔야지, 거기서 지우고 다시 쓰게 되면은 입찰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새 길 입찰 용지를 가져와서 다시 기입을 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 아시고, 입찰보증금은 본인이 가면은 본인이 반환을 받을 수 있고 폐찰되었을 때, 그리고 대리인이 갔을 때 대리인도 폐찰되었을 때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일 입찰표 작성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제출하기 위해서는 입찰 봉투에 넣게 됩니다. 이렇게 입찰 봉투는 노란 대봉투가 있고 그리고 하얀 소봉투가 있는데, 노란 대봉투에 입찰 기일표를 넣고 그 밑에 있는 매수신청 보증금 봉투에는 그 조금 전에 우리가 10% 보증금 수표로 끊어서 요 수표를 자기압 수표를 요 속에 넣고 외부 하얀 봉투 외부에는 이렇게 사건 번호를 적고 물건 번호 1을 적고, 그리고 제출자 홍길동이면 홍길동 본인 이름 적고 홍길동 도장을 찍고, 나머지 하얀 봉투 이 세 군데 도장 찍는 것도 역시 홍길동의 도장을 세 군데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 신청 보증금 봉투에 자기압 수표 10%를 넣고 우리 보증금 10%를 넣고, 이 조금 전에 넣었던 그 뭐고 매각기일 길 입찰표 그걸 넣고, 그리고 보증금 봉투도 이 속에 노란 봉투 속에 넣고, 이렇게 넣고 난 다음에 이 노란 봉투 외부에도 본인의 도장 찍고, 그리고 본인 이름 적고 홍길동 이름 적고 도장 찍고, 그래갖고 여기 접는 선에 스테플러로 집게를 찍고, 그리고 제출하면 집행관이 이 절취선을 절취해서 입찰자용 수취증을 주게 되면은 잘 보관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만약에 그 물건에 폐찰이 되면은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 이 입찰자용 수취증을 제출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찰 가격 작성하는 까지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입찰 가격을 이 물건의 실거래가를 1억 5천을 잡았고, 그리고 입찰 가격은 입찰가는 1억 2,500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강의 듣고 계시는 분들도 자기 스스로의 노력을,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각자 자기 입찰가를 한번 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정해 보셔야 자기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5차 입찰기일에 8월 19일에 한 시 정도 되면은 입찰계가 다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때 자기가 입찰할 모의 입찰가로 적은 그 입찰 가격하고 또 얼마나 이 낙찰된 가격하고가 일치하는지, 아니면은 자기가 그 모의 입찰가를 적은 것이 낙찰가로 선정이 될 수 있는 건지, 뭐 또 얼마나 가깝게 적었는지 안 그러면 너무 많이 적었는지 그런 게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반영해 가지고 실제 다음에 자기 물건이 정말 원하는 물건이 왔을 때 정확하게 입찰가를 산정해서 꼭 낙찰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구독 신청하시고 계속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